주님 주시는 참된 평화가 내 맘속에 넘치네. 주의 말씀에 거센 풍랑도 잠잠하게 되도다. 나의 생명
내가 어디까지 했나 모르겠네. 다시 나가야잖아. 처음부터. 음악 켜! 음악 좀 올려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의지할 곳 없던 이몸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아버지 아버지 왜 나를 버리셨나요? 목매이게 불러봅니다. 내일이 육이오네. 그러고 보니까 육이오 사변의 대포를 맞았나. 아직도 안 돌아오는 나의 아버지를 찾으러 왔는데 혹시 여기 계시면 좀 알려주세요. 우리 아버지 이름은 조팔남이 아니고 팔남봉이네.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삼십 년 세월 고향 이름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말 오는데 아버지 아버지 그 어디에 계십니까? 팔남봉아 돌아와다오. 살아가면서 이 날을 기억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 그래 안 그래요? 예? 다시는 두 번 다시는 이런 비극의 전쟁이 아니라기를 바라고, 이렇게 아름다운 삼천리 강산에 푸르게 만들어진 장본인들이 누굴까? 나무를 심어서 가꾸고 고속도로를 뻥 뚫어놓고 기동력을 살려서 이 나라 이 조국이 이만큼 어? 세계 경제국가에 도달했잖아. 이거 누가 만들었어? 바로 내가 만들었네, 내가. 에? 아 진짜? 응, 내가 만들었어. 자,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살아온 날보다 살 날이 얼마 안 남았지만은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 전부 다 건강하시고 아프지 마시고 앞으로 사십 년만 나하고 같이 더 삽시다. 알았죠? 그러실 분들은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요. 예, 아프지 않아야지. 돈이 뭔 필요가 있어, 아프면. 예, 제가 지난 양에 이런 일화가 있었네. 아침에 딱 열고 문을 열고 준비를 다 끝내고 있으니까 체격이 딱 이런 완전 건달 같은 놈이 딱 오더만은, 여기 단장님이요? 예, 그랬더니 잠깐 봅시다. 그래서 갔지. 저도 무서워서 저쪽으로 따라갔지. 나한테 뭘 요구를 하는군이 기부라고. 어? 어, 기부 좀 해야 돼. 단, 뭐 단체 이런 데다 기부 좀 하랴. 그래서 제가 예전에 정말로 이 장애인 청소년 사랑원이 이런 쪽에 기부를 내가 어, 한 십 년 이상씩 해왔어요. 해왔는데 어느 순간에 정이 딱 떨어졌어요. 왜? 여러분들이 십시일반으로 모금을 해서 했다, 준 것을 일 년에 한 번씩 회의를 하면은 연말에 내역서를 공개를 해야 하는데 나한테 얼마 들어왔다. 어디다 쓴 내용이 없어서 다 끊어버렸네. 끊고 그 뒤로는 제가 개인으로 경로잔치를 팔 년 동안 내 사비를 들어가면서 해왔던 이후에요.
다시 복원을 시키려니까 여기 장소를 안 내줘. 처음에 계약할 때는 그랬거든. 내가 사용할 때는 언제든지 장날이 아니어도 사용을 해라 했었는데 막상 실세들이 다 떠나고 바뀌어버리니까 안 해주더라고. 그래서 경매잔치를 못 오고 지금은 상인이 오고 같이 맞물려서 저는 이 기부, 이 공연 기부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공연도 하고 여기서 같이 어우러져서 같이 움직이 이제 한, 아, 한, 한 덩어리가 됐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 어디다 후원하라고 제발 좀 안 했으면 좋겠어. 나도 먹고 살기 힘드네. 이제 다 털어먹었어. <laughs> 예? 아, 진짜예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제가 이걸 명맥을 이어가려고 했어요. 앞으로 다시 한번 내가 시도해 볼 겁니다. 예, 실세들이 다시 바뀌면은 다시 한번 그걸 만들어서 여기가 아니더라도, 근데 여기서 해야 하잖아. 그래야 모란시장이 알려질 거 아니에요. 어? 운동장에서는 얼마든지 할 수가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야 여기가 알려지지, 모란시장이. 그래서 다시 또 타진할 겁니다. 예, 이번에 이제 또 십일월 달에 미리 들어가서 얘기하고 십이월 달에 의회에서 회의할 때, 내년 예산 잡을 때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예. 예, 예, 너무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아프지 마시고 건강잘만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알았죠? 예. 어두고두 해질 무렵 집으로 가는 길에 빌딩 사이 지는 노을 가슴을 짠하게 하네. 광화문 사거리서 봉천동까지 전철 두 번 갈아타고 지친 하루 눈은 감고 귀는 판두고 졸면서 집에 간다. 아버지란 그 이름은, 그 이름은 여러분 인생. 아, 우리 공주님이 며느리한테 용돈만 나한테 주는 거요? 고마워요. 공주님, 어, 셀카 한번 보고 가.
박수 한번 주세요. 사는 것이 똑같은 하루하루 출근하고 퇴근하고 그리고 캔맥주 한잔, 홍대에서 버스 타고 쌍문동까지 서른아홉 정거장, 운 좋으면 앉아가고 아니면 서고 지쳐서 집에 간다. 남편이란 그 이름, 그 이름은 여러분 인생, 그 이름은 여러분 인생. 고속버스 차창 너머 외로운 소녀 울고 있네. 가지 말라고 곁에 있어 달라고 애원하며 흐느끼네. 기약 없이 서울로 가는 머시매가 너무 야속해. 차창을 두드리며 우네. 땅바닥에 주저앉아 우네. 보기 노래 비가 오네.
밤도 깊은 밤이 노래 외로운 남자 울고 있네. 그때 그 시절 옛사랑을 찾아서 모란장에 다시 왔건만 소리치며 떠나야 했던 그 세월이 너무 길었나. 밤거리를 헤매이며 우네. 옛사랑이 그리워서 우네. 모란장에 해가 떴네. 변했을까 예쁘던 얼굴, 내 이름도 이젠 잊었을까. 돌아가는 막차 타고 우네. 옛 추억을 생각하며 우네. 모란장에 해가 떴네. 아까 육이오 사변에 대포를 맞았나 나의 아버지를 찾으러 왔다 그랬잖아. 혹시 우리 아버지 아닌가 모르겠네. 많이 닮았네. <laughs> 희망여요 한마디 남겨놓고 떠나버린 무정한 사람, 잊지 말라는 그 한마디만 남겨놓고 떠나간 사람, 돌아오지 못할 길이라면은 차라리 말이나 말지.
기다리라는 그 한마디 남기고 떠나간 사람. 자, 우리 회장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어. 예, 고맙습니다. 여기 회장님께서 선풍기 다섯 대 기증하셨어요. 갔다. 돈이 나오니까 동쟁이가 절로 돌아가네. 기다려요 한마디 남겨놓고 뒤돌아서 묻혀간 사람, 그 한마디가 가슴에 남아 들려올까 기다린 날들 책임지지 못할 말이라면 차라리 하지나 말지. 기다리라는 그 한마디만 남기고 떠나간 사람. 사나이는 뭐 아침이 되면 쪽팔려 붙잡고 도망다니네. 이제 이 노래를 어떻게 해요? 에? 엿먹으면 되네. <laughs> 지금 가지 않으면 못 갈 것 같아. 아쉬움만 두고 떠나야겠지. 여기까지가 전부였다면 더 이상은 욕심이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더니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이별할 새벽 너무 쪽팔려 붙잡고 도망갈라요. 붙잡고 도망간다니까 우리 공기가 제일로 좋아하네. 돌아서서 흘린 내 눈물 속에 우리들의 사랑 묻어버리네. 못다 부른 나의 슬픈 노래 바람으로 흩어지겠지. 피할 수 없는 운명 앞에 소리내어 울지 못하고 까만 숫더니 가슴 안고 삼켜버린 사나이 눈물. 아침이 오면 너무 무서워 붙잡고 도망갈라요. 이어서 두 곡 더 나갑니다. 당신이 벌써 밥도 다 먹었어? 자, 빨라네. 그대는 내 사랑, 당신도 내 사랑. 이 세상에 그 무엇도 쟁이 안 되지. 원한이 따로 있나. 우리가 원한이지. 환상에 피한 원한이지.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조졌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 좋아요. <laughs> 그대는 내 운명, 당신도 내 운명. 하늘 아래 누가 와도 제비 안 되지. 그대는 꽃중에 당신은 벌나비, 환상에 피한 꽃과 날비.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여러분 좋아요. 아, 꿀맛 같은 그대 사랑에 내 인생을 걸었잖아. 비가 와도 좋아, 눈이 와도 좋아, 바람 불어도 좋아, 좋아 좋아 모란시장 좋아요. 좋아 좋아 모란시장 좋아요. 뿌리고 보습가를 만들어주고 감아주고 발가락 무좀 심하고 각질이 심하신 분들도 뿌려주고 양말 신으시고, 어? 수분 날라가면 또 오고 또 오고 몇 분만 하면은 각질 개선이 싹 돼요. 이게 무좀도 사라질 정도로 너무 좋은 거. 자, 이것도 특히 애완견 키우시는 분들, 펫가족이다 보니까 외로워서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집안에 아무리 깨끗이 닦이고 씻고 다 해도 냄새가 찌들어 있어요. 이거 자주 뿌려주세요. 예? 냄새, 공기 정화도 되게. 여름에는 날씨가 덥고 습도가 많기 때문에 집안에 벌레들 자주 생겨요. 그래서 이런 거 뿌려주고.
들어간다 들어간다 옆팔로 들어간다. 이거 한번 하고, 야, 초대 가수 노래 몇 곡 듣고 별이 품바 나와서 또 여러분들한테 아름다운 시간 이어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에, 제일로 이제 피크 때는 그래도 우리 단원중에서 꽃이 하나밖에 없잖아. 아, 둘이구나, 둘. 어, 앞치마 품바는 우리 별이 품바를 배려하는 마음으로 맨 나중에 나옵니다. 항상 이렇게 아시고, 피크 때 제일로 피크 때 우리 별이 품바 불러대니까 여러분들 많이 박수 많이 주시고, 알았죠? 대답들이 없네. 현찮네. 알았어요? 그 뒤에 팍 막고 있으면 얼마나 더울까? 거기 좀 터요. 거기 입구 이거 구멍이나 그냥 좀 많은데 거기 그냥 참새 때부터 우글우글 있으면 바람이 어디로 들어와. 거기를 터줘야지 이쪽 앞으로 나오고. 응? 거기는 막지 마세요. 바람 들게. 자, 왕타령 들어간다 들어간다. 조금 있다야 팔로 들어간다. 이거 한번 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왕타령 들어간다. 살기 어려운 이 시기에 왕타령을 들으실 분 답답한 마음이 해결되고 평안한 행운이 찾아듭니다. 앙가리 같은 우리 날이 개사구 같은 우리 날이 곰띠고운 우리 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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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는데 도끼가 대빵 고래이기 잡는데 바늘이 대빵 뛰는 놈 위에는 뛰는 놈을 보내라 너군마 자리었나 보험 없는 상국의 신업이 대빵 고래 없는 나라의 단지가 대빵 뛰는 놈 위에는 하는 놈을 보내라 너군마 자리었나 우리 부모가 나를 낳아서 곱게 곱게 길러서 큰 사람 되라고 하였는데 장타령 신세가 옛말이냐.
아, 웃기는 새끼야. 우리 백수한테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이 새끼는 꼭 내가 뛰어 뛰고 이 새끼야.